자, 우리 이거 본문 이 한번 나가볼까요?
예.
자, 여기도 봅시다. Get closer도 여기에 제목이겠죠. 두 번째 문단에. 뜻은 뭐야? 가까이에 모이다. 가까이 모여! 라는 뜻이 되겠죠. 자, 미스 팽양. 팽양이라 해야 되나? 미스 팽씨? <laughs> 잘 모르겠네요. 자, 우리는요, have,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 매우 길고 cold, 추운 겨울들을. How는 뭡니까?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get through는 이겨내다.
이겨내다.
그렇죠. 뭔가를 이겨내다는 뜻이죠. 자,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것들은 뭘 나타낼까요? 여러 개죠? 그 길고 추운 겨울들을 가리킵니다. 혹시 물어보면 이거를 잘 우리가 체크하셔야겠죠. 이 길고 추운 겨울들을 어떻게 우리가 잘 겪어낼까요? 뭐 이겨낼까요? 보낼까요? 등이 되겠죠. 오, 우리 배웠던 usually가 나왔네? 색깔이 마음에 안 드네. usually 이거 우리 배웠는데 안 썼어요. 이것도 역시 빈도부사입니다. 앞에서 빈도부사에 내가 추가를 안 넣었었는데, 자, 엄밀히 따지면 usually 뒤에 use, you, always 뒤에가 usually가 들어가죠. 그, 그 어떤 그 순서로 따지면은 always는 항상 하는 거고 usually는 대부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어쨌든 이러한 빈도부사는 위치는 조금 전에 말한 선생님 앞에서 말했던 요 부분을 꼭 외우셔야 돼요. 위치를. 아, 봅시, 볼까요? 여기에는요, 오, 뒤에가 stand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 있습니다. 무슨 동사죠, 이거는? 일반 동사. 일반 동사보다는 빈도부사는 앞에 위치를 하는 거. 비동사보다는 뒤지만 위치를 잘 알아두셔요. 그러니까 그들은 뭐 한다?
서 있다.
우리의 발로, 발, 두 발로 우리는 보통 서 있습니다. 아유, 추운데, 그죠? 그 다음에 we don't like, 우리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 또 to가 나왔다. 뭐를? 않는 것을, 해석이 것으로 됐네? 그럼 to부정사 중에 것은 아까 우리 뭐라 그랬죠? 명사의 역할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or이 있어요. or. 뒤에는요, lie가 있는데 이 lie도요, 사실 앞에가 to가 생략되어 있어요. 굳이, 왜냐면 we don't like to까지를 여기 넣어야 되거든요. 귀찮아. 똑같은 거 두 번 쓰기 싫으니까. 그래서 다 빼버리고 같은 성질의 단어만 넣는. 이건 병렬 구조라고 하는데 아직은 아마 학교에서 안 배웠을 것 같아요. 병렬 구조라는 건. 배웠나요?
안 배웠죠? 그렇죠? 그래서 해석은요, 우리는요, 좋아하지 않아요. 앉는 것을. 또는 우리는 좋아하지 않아요. 뭐를? Lying은. 눕는 것을 어디 위에? On the cold ice. 추운 얼음 위에. 나도 그래요. <laughs> 그죠? 자, 그 다음에 봐야 될 몸, 저기 전치사. 아하. On이란 전치사 뒤에는요, 이렇게 어떤 특정한 날, 날짜, 날? 날이라고 써야 되죠, 날. 날을 나타내거나 또는 특정한 날. 같은 말인가? <laughs> 이런 day와 같은 날을 나타낼 때는 on을 씁니다. 매우 추운 날에 우리 뭐 한다? 우리 우리 나왔던 get close. 서로 가까이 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쓰이는 to는 to 부정사 아니에요? 전치사예요. 왜 선생님 전치사는 어떻게 알죠, 선생님이? to 부정사 뒤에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이 와요. 그런데 여기는 one another라고 보다시피 안 왔어요. 그냥 여기는 동사 아니잖아요? 자, 아까 one another 대신에 우리가 뭘 썼어? Each other를 썼습니다. 사실은 원래 예전에는 each other하고 one another는 좀 달라요. Each other는 둘 사이에, one another는 둘 이상, 여러 사이에요. 하지만 요새는 그런 개념 조금 이제 많이 없는 관계상, 하지만 굳이 따지면 여기서는 엄밀히 따지면 one another는 둘 이상, 셋이나 넷이나 다섯일 때 서로라는 말을 쓸 때 쓴다 라는 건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우리는요, 함께 가까이 서로 가까이 모이고요. 잠깐, 이것도 역시 선생님 이렇게 쓸게요. 얘도 A라고 쓰겠습니다. 왜냐하면 warm이란 단어가 be이기 때문에. 왜 be일까요? 여기 사이에는 we라고 하는 주어가 또 빠져 있어요. 한 번 있으니까 안 쓴 거예요. 이해됐죠? 우리가 warm up이란 말 뭡니까? Warm up. 따뜻하게,
해 따뜻해지다.
어? 따뜻하게 하다. 그렇죠. 따뜻하게 하다는 뜻입니다. 자, 중요한 건 여기에도 ourselves가 들어갔어요. 여기 문장의 주어가 누구죠? We예요. 어, 일단 주어인 we하고 동일한 대상이기 때문에 절대로 us를 쓸 수가 없어요. 그죠? 게다가 또 중요한 거. We는 몇 명이야? 여러 명일 때 쓰죠? 그래서 our self를 쓰면 안 돼요. 그죠? 반드시 selves를 쓰셔야 됩니다. 중요한 거 요거 생략할 수 있나요? 없나요?
어, 없어요.
생략해버리면 말이 안 되지. 뭘 따뜻하게 데우는 거야? 추운데 나, 내가 아니고 옆 친구를 아니면 내가 아끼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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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먹이를 아니죠? 여기는 재귀용법이에요. 생략할 수 없어요.
재귀용법은 생략할 수가 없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처럼 우리 자신을 따뜻하게 데웁니다. 아하, 이때 우리는 모든 이 그 팽씨, 팽씨 무리, 무리들인가 봐요. 자, 요렇게 일단 되어 있고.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아, 뭐 여기 warm up이라는 단어 뜻 알아두세요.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마지막 하나. 자, 그 다음에 turn이라는 단어가 뜻이 뭐냐면 돌다라는 뜻도 있지만 차례, 순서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영어에서 take turn 하면, take turns 하면 차례대로 순서를 정해서 뭔가를 할 때 씁니다. 이렇게 우리 책에는 이거를 뭐라 했죠? 서로 순서를 정해서 교대한다는 뜻으로 썼습니다. 자, 자 이게 이 얘기는 왜 나왔을까? 미스터와 미세스 깁슨 씨. 오, in이 또 나왔다. 근데 여기에 in은 장소를 나타내는 게 아닌데, 자, fall이라는 건 계절이죠. 계절이죠? 계절이라는 이런 시간을 나타낼 때 우리가 쓰는 여러 가지 게 있죠. at도 있을 거고, on도 있을 거고, in도 있습니다. 그 중에 in이 가장 큰 계절, 어, 그 시간의 단위예요. 그래서 계절도 쓸 수 있고, 여기는 또 뭐 몇 월 달도 쓸 수 있고, 멀리 가서는 연도도 쓸 수 있고, 조금 대체적으로 크게 쓰여 있는 것들을 in과 함께 사용합니다. 그래서 late fall은 늦은 봄에. 자, 갑자기 it gets cold. 이때의 get은요 뜻이 뭐뭐하게 되다 라는 뜻의 become과 같은 뜻이에요. become. 배웠죠? become? 되다. 그럼 어떻게 된다? 추워진다. 그게 뭔데요? 갑자기 그게 뭐, 왜 나왔지? 아하, 이상하네. 얘는요, 아마 해석이 안 될 겁니다. 그것은 추워져. 늦은 가을에 추워진다가 맞겠지. 그것은 추워진다가 아니에요. 왜 그럴까? 이 추워진다라는 행위가요, 여기 쓰인 행위가 일종의 날씨를 나타내죠. 날씨를 나타낼 때 쓰는 it를 우리가 뭐라 부르냐? 바로 비인칭 주어 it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비인칭 주어 it는 어떨 때 쓰느냐? 그 뒤에가 그렇죠.
시간.
제일 많이 쓰는 시간, 계절, 거리, 명암. 명암이란 것은 밝고 어둡고 이런 것들과 함께 사용을 할 때 씁니다. 그 중에 우리 책에는 지금 뭐 어, 날씨를 빼먹었군요. <laughs> 명암, 그 다음에 날씨. 제일 중요한 거. 우리 책에 나온 거 빼먹었네.
날씨 같은 것들이 나왔을 때는 it를 사용을 하고요. 해석을 하지 않는다. 자, 참고로 여기 it는 그것이라고 쓰이는 대명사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늦은 가을에 추워지고요. 그리고 우리는 어떤다? Move to warmer country. Warm이라는 단어에 뭐가 붙었어요? 이알이 붙었으니까 이건 뭐야? 더 따뜻한. 더 따뜻한이라는 이걸 우리가 뭐라고 그랬죠? 비교급. 더 따뜻한 나라로 우리는 옮깁니다. 이동합니다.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는요, 날아간대요. 그럼 어떻게? 또 as, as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라는 애들이 A, 대상 clouds라는 게 B입니다. 그러면 우리라는 A가 뭐만큼? 구름만큼 높게 날아간다는 뜻이에요. 참고로 우리가 as, as 사이에는 원급이 들어가죠. 이렇게. 여기에 high는 높게 라고 쓰이는 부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구름만큼 높게 우리는 난다. 우리는 뭐 한다? Follow a leader. 리더가 누굽니까?
지도자.
지도자를 따라가고요. 그 다음에 따라가는 거 일, 그 다음 뭐 한다? Fly in a V. 이때의 in은 모양을 나타낼 때 씁니다. In. 그러죠? V자 모양으로 우리는 날아갑니다. 비행을 합니다. 그래서 in a V shape까지 들어갔네요. shape, shape이 모양이야. V자 모양으로 우리는 날아갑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나와 있는 게 has to가 나왔네, has to. 여기다 적을까요? 영어에서 have나 또는 삼인칭 단수일 때 has to를 적으시면 그렇지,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그래서 뭐 해야 된다? 지도자는 guide us, 우리들을 잘 이끌어야 된다.
지도를 이끌어야
가이드 해야 된다. 어디로 가야 될지. 그리고 it's not easy job. 그거는 쉬운 job이 아니래요. 그건 뭘 가르칠까요?
그, 그 지도하는 것.
그리고 앞에 이 지도하는 곳은 그것은 not an easy job. 쉬운 job이 아니랍니다. So는 뜻이 뭐야? So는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자, 우리 제목이 뭐였죠? Take turns. 교대로. 교대로. 그래서 뭐 한다? 우리는 take turns. 뭘 한다? 교대로 한다. 뭐를요?
돌아가면서
In the lead라는 단어. 이끄는 것을 교대로 한다. 자, 또 나왔습니다. to부정사. 에너지를 아끼는 것. 예.
하기 위해서.
아끼기 위해서. 오, 그럼 이거는 뭐야?
부사.
부사의 오늘 배웠던 목적. 그죠? 잘 구분해야 될 거예요. 우리 책에는 지금 부사도 나왔고 명사로 쓰이는 것도 나왔고, 그죠? 그러니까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서 뭐야? 리드를 서로 이끄는 것을 교대로 우리는 합니다. This way, 이러한 방법으로, 이러한 방법은 앞에 나와 있는 교대로 이끄는 거. 우리는 뭐 할 수 있습니까? Can travel very far.
여행할 수
매우 멀리까지 여행을 갈 수 있다. 자, 이게 지금 우리 책에 나와 있는 내용 끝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정리 여기까지 하시고요.